물론입니다. 요청하신 내용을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혼다 실버호크, 혼다 실버호크를 심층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모터사이클은 스포티한 외관과 정교한 엔지니어링을 완벽하게 조화시켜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원하는 라이더에게 최적의 선택을 제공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실버호크는 날카로운 라인, 공기역학적인 페어링, 현대적인 LED 헤드램프를 갖춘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LED 램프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면서 도로 위에서 최적의 가시성을 보장합니다. 연료탱크는 라이더의 다리 사이에 편안하게 맞도록 조각되어 있어 세련된 프로파일과 뛰어난 인체공학적 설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알로이 휠과 근육질의 스탠스는 정지 상태에서도 민첩함과 강인함을 전달합니다. 혼다는 디지털 계기판처럼 모든 핵심 정보를 명확하고 읽기 쉽게 표시하는 디테일과 과하지 않으면서도 프리미엄 느낌을 주는 고급 마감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성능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오 실버호크는 정교하게 설계된 칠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병렬 트윈 엔진으로 구동되며 부드럽고 직선적인 가속과 인상적인 중속 토크를 제공하여 도심 통근과 주말 라이딩 모드에 적합합니다. 이 바이크에는 트랙션 컨트롤, 선택 가능한 라이딩 모드, ABS 등 첨단 전자 라이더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안전성을 높이는 동시에 다양한 도로 조건에 맞게 바이크의 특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과 핸들링의 균형을 잘 맞춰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 코너에서도 안정감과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경량 프레임은 교통속이나 구불구불한 도로에서 민첩한 조작과 정밀한 핸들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버호크의 가장 돋보이는 점 중 하나는 독창적인 판매 포인트입니다. 이 세그먼트에서 몇 안 되는 바이크가 달성하는 스포티한 성능과 일상적인 활용성을 동시에 갖춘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혼다는 정교한 LED 조명 시스템, 조절 가능한 윈드스크린, 스마트폰과 연결 가능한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합하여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까지 활용할 수 있게 해 공격적인 디자인의 기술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또한 엔진의 부드러운 출력 전달, 낮은 진동, 연비 효율성은 단거리 통근과 장거리 투어링 모드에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가격 측면에서 이천이십오 혼다 실버호크는 성능, 기능, 품질을 고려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며 초급형 머신에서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라이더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됩니다. 혼다의 신뢰성과 낮은 유지 비용 또한 매력을 더해 장기적인 관리 걱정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혼다 실버호크는 스타일, 성능, 기술을 하나로 결합한 모터사이클입니다. 눈에 띄는 외관, 정교하고 강력한 엔진, 첨단 전자장치, 라이더 중심의 기능들은 midsize 스포츠 투어링 세그먼트에서 돋보이게 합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용으로 능력 있고 스타일리시한 바이크를 찾는 라이더든, 주말에 구불구불한 도로에서 스릴을 즐기는 라이더든, 실버호크는 흥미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선택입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 뛰어난 품질, 그리고 혼다의 전설적인 신뢰성까지 갖춘 이 바이크는 장기적인 만족과 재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스포티한 성능, 최신 기술, 혼다의 변치 않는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라이더라면 이천이십오 실버호크는 무시할 수 없는 선택이며 첫 마일부터 마지막 마일까지 짜릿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라이딩 경험을 약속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한국어 유튜브용 제목, 설명, 해시태그까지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나요?